네, 이번 공략은 66맵 중에 밑에서 세 번째인 Overgrown Ruin 맵입니다. 어떤 맵인지 볼까요? Chamber of Sin. 여기도 뭐 거미 많이 나오겠네요. 거미 많이 나온다고. 얘네요. Lightning Strike를 쓰는 이건 같은 경우에는 물리 데미지 절반에 전기 데미지 절반이에요. 그러니까 전기 데미지를 당연히 max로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걸 이제 쟤랑 싸울 때 붙었을 때 그 방어 물약을 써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러면은 어차피 많이 막아지기 때문에 네, 그렇게 한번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예, 퀄이 붙어있는 거거든요. 자, 퀄이 붙어있으면 두 가지로 사용될 수 있어요. 퀄이 붙어있는 gem을, 아니, 맵을 그대로 쓰면은 퀄만큼 quantity가 올라가요. 그래서 맵이나 이런 아이템이 더 떨어질 확률이 높아지고, 아니면은 너무 저렙 맵들이 quantity 맵들이 많다 그러면은 모아다가 40% 만들어가지고 팔면, 합쳐서 40% 만들어 팔면은 그 chisel이라고 그 맵의 quantity를 올려주는 그 orb를 줍니다. 예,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Shocking Ground. Shocking Ground는 뭐냐면 땅바닥에 이제 전기가 깔리고 그 위에 서 있으면은 제 쇼크 걸린 게 돼가지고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더 받아요. 30% 뭐 더 이상 더 받고, 게다가 데미지가 세졌네요. 그렇게 해서 quality 13% 더해가지고 29% 더해서 42% 이러면은 엔간한 rare map, 좀 저렙, 그러니까 옵션이 잘 안 붙은 rare map 수준의 이제 quantity, 그러니까 뭐지? 아우, 지금 일단은 Tempest Shield 켜주고요. 이 맵도 지금 실내 맵이어가지고, 예, 쇼킹으로 여기 있으면은 여기 전기 해가지고 쇼크예요. 데미지를 더 많이 받습니다. 보스랑 싸우든지 아니면 이렇게 뭐 rare랑 싸우든지 아무튼 무조건 최대한 Shocking Ground는 피해서, 예, 전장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아요. 30% 데미지 더 들어오면 굉장히 크기 때문에. 그리고 저 해구 큰 애들, 쟤도 곰이랑 비슷하게 체력도 많지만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세요. 공격 속도가 느리긴 한데 맞으면 한 방에 죽을 수 있을 정도로. 그렇기 때문에 물약을 항상 빨아주시고. 그리고 시체 터트리네. 얘는 시체의 그 뭐라고 그러나 그 체력에 비례한 데미지를 주게 돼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제 체력 센 애들이, 체력 좋은 애들이 있는 그 근처는 피해서 이제 이동해 주시고 하면은, 그리고 얘네들 피 빨아가지고 이렇게 이상한, 저게 불 데미지인지 물리 데미지인지 잘 모르겠는데 피 빨아가지고 막 던지잖아요, 피를. 저거 굉장히 세거든요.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빨리 붙어서 빨리 죽이시면 돼요. 거리 주지 마시고 멀리서. 예.
그리고 상자 같은 거 다 열어주시고요. 오브젝트들도 다 깨주시면 맵 먹을 확률이 좀 조금 높아집니다. 오브도 잘 나오고요. 가끔 좋은 오브도 나올 때도 있죠. 그냥 먹어주고, 코리아 채널이 좋아요. 나눔도 많이 하시고, 솔직히 이렇게 나눔하는 것만 잘 받아 먹어도 정말 처음 하시는 분들도 엔간히 한두 달, 두세 달 하시는 분보다 더 좋은 장비로 게임하실 수도 있어요. 지금 제가 지금 잘못했어요. 왜냐면 제가 지금 그 poison 그 안에서 싸웠죠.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이게 poison 구름이에요. 독구름. 저 안에 있으면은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쟤랑 싸울 때는 얼른 죽이고 빠져가지고 독구름 없어진 다음에 다시 들어 싸우든지 쟤를 불러내서 다른 곳에서 싸워야 돼요. 제가 죽을 뻔했죠. 적의 특성을 잘 알고 계시는 게 어떤 맵 공략에 굉장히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떤 몹이 이렇게 세니까 이런 몹은 이렇게 처리해야지, 이거를 경험으로 많이 아셔야 돼요. 경험으로 모르시면 이렇게 공략 보시면서 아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아니면은 위키 같은 거 찾아가지고 몬스터 타입에 따른 데미지나 이런 것들 어떤 데미지 주는가. 얘 지금 그리고 level up 했네요. 지금 저 이렇게 양팔에서 이렇게 미사일 쏘는 애, 저 빨간색 지금 물리 데미지인 것 같지만 불 데미지입니다. 100% 불 데미지는 아닐 것 같은데 아마 불 데미지가 굉장히 많은 부분 차지하는 그런 공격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계속 맞고 있으면 안 돼요. 쟤는 무빙하면 피할 수 있거든요. 계속 좌우로 무빙 해주시면서 공격을 피하고, 그리고 쟤를 막 때리다 보면은 스턴을 걸어가지고, 제가 체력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엔간한 데미지만 줘도 스턴이 잘 걸려요. 그래서 channeling을 끊을 수가 있어요. 저게 channeling 공격이거든요. 불강아지랑 마찬가지로. 그러니까 한 군데 서 있었으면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최대한 무빙 하시면서 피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데미지를 줘서 스턴을 거는 식으로. 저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거 뭐냐, 아까 전에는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저 trapper라고 하는데, trapper 맞을 거예요 아마. 지금 얘는 불 데미지를 주는 trapper죠. 터지고 나면은 바닥에 불이 깔려가지고 이제 위에 서 있으면은 이제 버닝 데미지를 입는 거고, 아까 전에 근데 이제 버닝 데미지는 크게 안 무서운 게 이제 보통 이제 속성 데미지, 원소 데미지, 원소 저항은 많이들 올리시니까 카오스 데미지는 많이 안 올리시잖아요. 올리기도 그냥 힘들고 워낙 카오스 데미지는 잘 없고 해서 옵션이. 그래서 그 독구름에 있으면은 데미지가 엄청 들어오는 거죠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52%인데 그러면은 50% 데미지 더 받는 거예요. 제 기본 데미지에다가 엄청나게 센 데미지를 받는 거죠. 다행히 여기는 크게 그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애는 없네요. 불 데미지라서 불 데미지가 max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피흡과 뭐 이런 걸로 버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불 데미지 주는 강아지도 있네요. 짜증나는 강아지. 근데 원래 여기 거미맵인데 거미가 없네요.
그러니까 맵에 나오는 몬스터들은 맵 종류랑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상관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그냥 너무 그거에 따라서 100% 여기는 이게 많이 나오겠다 이렇게 단정은 못 짓는 것 같아요. 그냥 약간 랜덤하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 것 같네요. 해골도 나오고 굉장히 버라이어티가 크네요. 얘네들은 제가 알기로 물리 데미지예요. 저 녹색 저거 쏘는 애들. 그리고 불강아지는 최대한 제가 딱 정말 거리 조절 잘해가지고 딱 자기의 최대 사거리에서 쏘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달라붙어주세요. 달라붙어서 때리다 보면 스턴 걸어서 캐스팅을 멈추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바로 죽여버리면 되니까. 여기는 보스가 어디 있을까요? 저 Blacksmith Waystone으로 치젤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, 최근에 공개된 레시피죠. 그게 뭐냐면 fast 10%짜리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워가 봅시다. Stone Axe인가 하는 그거를 줍고 걔를 퀄을 20%를 만들어가지고 그 무기를 퀄 만들려면 저 blacksmith 저게 많이 필요하잖아요. 사실 blacksmith 저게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, 잘 안 쓰이고 막 모이는 그 오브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이제 얘를 잘 모아놨다가 이제 Stone Axe라는 걸 주시면 노멀이면 4개를 발라가지고 20%를 만든 다음에 안 쓰는 맵, 아무 맵이나 안 쓰는 맵을 랑 같이 주면 치젤을 준답니다. 치젤 주는 레시피가 공개됐죠, 최근에. 이게 보스 방일까요? 아니면은 3층까지 더 있는 맵일까요? 네, 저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빛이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오라를 가진 레어 몬스터는 주위 몬스터들이 물리 데미지 반사를 합니다. 18% 정도. 정확하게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물리 데미지 반사를 해요. 물리 데미지는 물리 데미지로 반사하기 때문에 방어력을 높여주시면은 반사되어오는 물리 데미지를 많이 경감시킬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 아머 물약이랑 Iron Reflex를 쓰시는 분들은 아머 물약과 함께 그 Jade Flask, 그 회피도 높여주는 물약을 빨아서 아머를 수치를 극대화해주세요. 제가 팁게 두 개의 물약을 사용해서 아머를 극대화시키는, 순간적으로 아머 수치를 극대화시키는, 방어력 수치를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올려놨죠. 보시면 되고요.
카오스 나왔네요. 기분 좋죠. 카오스는 언제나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게 카오스는 아직 아니고요. 일단 녹화가 되는지 확인하고.